오늘은 다이어트를 돕는 놀라운 음식 10가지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보카도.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포만감을 주는 아보카도는 다이어트 식단의 최적인 식품입니다. 고구마. 고구마에는 단백질이 풍부하며 혈당을 안정시켜 식욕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린티. 항산화제가 풍부한 그린티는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지방을 태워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 건강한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올리브 오일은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엣지. 식이섬유가 풍부한 엣지는 소화를 촉진하여 살을 빠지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몬드. 아몬드에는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하여 다이어트 식단에 좋은 영양원이 될 수 있습니다. 만다린. 비타민C가 풍부한 만다린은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지방을 태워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살몬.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살몬은 신체 지방 감소와 근육 형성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녹차. 녹차에는 카페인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중 감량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부추. 소화를 촉진하여 체지방을 태우는 부추는 다이어트 식단에 포함되면 좋은 식재료입니다. 이렇게 10가지 음식들을 다이어트 식단에 포함하면 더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며 몸매를 가꾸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